좌병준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팔일 주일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의 마지막 부분으로 사도 바울의 애정이 가득 담긴 문안과 축도로 서신이 끝납니다. 사랑의 문안을 하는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기원하는 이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묵상은 짧은 본문이지만 보석 같은 말씀과 권면, 은혜의 위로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외우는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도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과 권면을 가득 담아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말씀하셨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를 믿는 이유 때문에 고난과 핍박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고 얼마 되지 않아 지역에서 쫓겨났습니다. 교회의 리더도 충분히 시간과 공을 들여 세우지 못했습니다. 호시탐탐 기회를 보며 교회로 다시 가려고 했지만 데살로니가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런 중에 바울은 고난과 핍박 중에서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 이러한 권면과 축복을 쏟아부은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매일 성경 해설이 잘 안내해 줍니다. 바울은 고난과 핍박을 겪는 성도들에게 항상 기쁨으로 자신과 주변을 물들이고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사수하고 어떤 일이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석하라고 합니다. 이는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고난을 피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되려 성도는, 교회는 고난 중에 진정한 자기 믿음과 신앙의 정수를 발견하는 것 같습니다. 고난을 딛고 더욱 빛이 나는 교회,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따르는 성도, 고난 중에 그리스도인이 지닌 진리가 더욱 빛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일, 가정을 위한 기도. 각 가정의 형편과 사정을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을 먹이시고 안전하게 지키시는 은총을 더하여 주소서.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항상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며 사랑하게 하시고 아름답고 덕이 있는 가정을 가꿔가게 하소서. 자녀에게 믿음이 잘 전수되게 하시고 믿지 않는 가족과 친지가 복음을 영접하고 교회로 나올 수 있는 구원의 은혜가 있게 하소서.
주 계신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